스페인 비만 연구 협회 SEEDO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스페인 사람의 팔십일 퍼센트가 다이어트에 실패한다. 체중을 감량하려면 다이어트를 유지하지 못하도록 하는 장애물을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찾아야 한다. 따라서 오늘은 체중 감량 다이어트가 계속 실패하는데 이유가 될 만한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한다. 가장 흔한 여섯 가지 이유를 알아보려면 계속해서 읽어보자. 체중 감량 다이어트가 계속 실패하는 이유. 현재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이러한 궁금증이 든 적이 있을 것이다. 한 연구에서는 다이어트를 하는 세 명 중 두 명이 감량한 체중만큼 다시 살이 찔 뿐 아니라 실제로 처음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보다 더 살이 찐다고 한다. 그 결과 좌절감에 시달려 체중계의 숫자가 급격하게 변하는 악순환이 발생한다. 이렇게 되면 신진대사와 기분에 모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체중 감량 다이어트가 계속 실패하는 여섯 가지 이유. 일. 필수적인 건강한 지방 섭취 중단. 오메가 삼 지방산 섭취 감소는 건강에 해로운 지방 섭취 증가와 관련이 있다. 이는 체중 감량 다이어트가 계속 실패하는 주된 이유가 될 수 있다. 일부 건강 전문가들은 오메가 삼 지방산과 오메가 육 지방산 섭취의 불균형이 비만과 관련될 수 있다고 한다. 오메가 삼와 오메가 육을 거의 같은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이다. 하지만 흔히 식물성 오일과 다른 지방을 포함하는 가공식품을 많이 섭취하게 되므로 많은 사람의 오메가 육 섭취량이 오메가 삼 섭취량보다 지나치게 높다. 또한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지 않으면 과식을 유발할 수 있다. 신체가 필요한 모든 영양분을 얻지 못하고 지방에 대한 욕구가 높아져 엄청난 폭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칼로리 부족. 신체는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일을 하므로 충분한 음식을 섭취하지 않으면 계속 배가 고프고 영양분이 부족해진다. 이러한 상황이 거듭 발생하면 신체가 자원을 절약하기 위해 신진대사의 속도를 늦추는 생존 반응을 유발한다. 신체는 필요한 영양분을 언제 공급받을지 알 수 없어 칼로리 소비를 지능적으로 조절한다. 이를 통해 배가 고픈 상황에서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 따라서 역설적이지만 충분한 칼로리를 섭취하지 않으면 신진대사가 느려지면서 생존 모드를 유발하여 실제로 체중이 증가할 수 있다. 삼. 단백질 부족. 단백질은 식물 단백질을 포함하여 식단에서 중요한 부분이 되어야 한다. 예를 들어 콩류는 많은 사람이 살을 뺄 때 피해야 하는 고칼로리 식품군으로 생각하는 식품 중 하나이다. 하지만 실제로 콩류는 느리게 흡수되는 탄수화물의 공급원이므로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다. 또한 단백질이 풍부하고 근육량 발달에 도움이 되므로 지방을 태울 수도 있다.
사. 과도한 운동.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만 매일 삼십 분의 적당한 신체 활동만으로도 충분하다. 한편 매우 격렬하게 운동을 하면 신체의 스트레스 반응이 시작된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면 신체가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 시달릴 수 있다. 이렇게 되면 면역계가 느려지고 신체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방출하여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또한 면역력 문제, 우울증, 불임과도 관련이 있다. 오. 식단으로 인한 스트레스. 다이어트 식단을 따를 때는 스트레스를 주는 제한을 두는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약간 조정해야 한다. 과도한 운동이 신체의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체중 감량의 유일한 측면은 아니다. 먹는 음식에 대해 끊임없이 걱정하고 칼로리를 계산하며 먹는 즐거움이 사라지는 것도 신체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 다이어트의 엄격한 규칙에 따라 생활 습관을 조정하기보다 입맛에 맞는 건강한 식품을 섭취해보자. 육. 도저히 지속할 수 없는 방법. 체중 감량 다이어트에는 까다로운 규칙이 있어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어렵다. 머지않아 건강하게 식사를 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신경계와 건강을 잃어가면서 신체를 속이는 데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신체의 자연적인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 신체에 맛있는 음식을 꾸준히 공급하여 에너지와 활력을 선사할 수 있다. 영양분을 꾸준히 공급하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무언가에 집중할 수 있으며 정신적으로 명확한 판단을 할 수 있다. 또한 극심한 허기를 느끼지 않고 건강하게 식사를 하는 방법을 알아두면 어떤 음식을 섭취하고 피해야 하는지 또 얼마나 섭취해야 하는지에 대해 더 현명하고 의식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다. 바로 이러한 점이 체중 감량 다이어트가 계속 실패하는 여섯 가지 이유이다. 이제 그 이유를 알게 되었으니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조언을 참고해보자. 절대 포기하지 말자.